여기 한번 걷는 게 좀 생산적이에요?
오, 나이스. 이 계룡산이 거제에서는 최고 명산입니다.
주산이죠.
예, 예. 그 관광객도 많이 오고 시민들도 많이 찾는 조금 이제 정상으로 가는 길이 조금 험해서 그러는데 사실 시민들이 건강 삼아 저기 찾는 게 최고 계룡산입니다.
여, 여기, 여기가 말하자면 거제가 대통령을 두 명 배출을 했는데 그 거제의 기운, 그 기운의 뿌리입니다.
예, 예. 예.
어, 그래서 거제 주산, 오늘 우리 변광용 후보가 아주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갔습니다.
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예, <laughs> 고맙습니다. 그래 알겠습니다.
여기 한번 걷는 게 좀 생산적이에요?
아니, 그래도 오셨는데 제가 대통령님하고 같이 한번 좀 걷는 게 훨씬 더 뭐 의미가 있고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일정 뺐습니다.
아니, 나는 뭐 정말 모처럼 와가지고 너무 좋아요.
예.
가, 감회도 깊기도 하고.
저는 후보 시절에 저 식사하면서 제가 결혼사 이야기 드렸잖아요.
예, 맞아요.
예.